안녕하세요. 두바이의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두바이에 더 월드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닷가에 나라 모양으로 섬을 만들어 놨는데 지도에서 잘 살펴보시면 굉장히 신기한 곳입니다. 개발 중인 곳도 있고 아직 그냥 빈 땅으로 남아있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따가 배를 타고 한번 넘어가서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변가에 딱 붙어있는 고급 주택 단지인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빌라처럼 생겨있네요. 와, 바다뷰네요. 바다뷰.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마트가 동네에 하나 있는데 국왕이 와가지고 콜라를 사 먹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여긴 이렇게 큰 요트들도 있고 개인 요트들도 바깥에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여긴 또 다른 동네 분위기입니다. 자, 페리를 타러 왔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 그냥 사막이어서 주차장이 아주 편해 보입니다. 지도를 볼게요. 자, 여기 지도를 보니까 워터로 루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배가 가는 경로들이 있는데 이쪽 지금 여기서 저희는 저기 위쪽 섬으로 가고 있는 거고 이 안쪽까지 배가 쭉 갈 수 있는 수로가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마리나 베이 쪽 이쪽도 배가 다닐 수 있는 통로들이 이렇게 있어서 메트로랑 같이 복합적으로 루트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페리선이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배를 타고 출발입니다. 대략 거리를 봤을 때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지금 보이는 섬은 프라이빗 아일랜드 같아요. 아마 개인 저택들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지도에도 잘 나타나지 않는 지역입니다. 자, 이런 보트를 타면 타이타닉 꼭 해야죠, 타이타닉. 자, 여기 포토존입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에 이 섬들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방파제 같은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이쪽은 남미 쪽 대륙이고 보시다시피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쪽은 하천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와, 생각보다 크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무인도 같은 섬도 있고 이쪽에 내려서 한번 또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물 색깔 보세요. 오. 자, 이렇게 내립니다. 보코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타고 갈 사람들. 와, 여기 또 완전히 또 새로운 세상이네요. 웰컴 드링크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섬들이. 자, 주변을 좀 보여드리면 호텔 내부입니다. 저쪽에 바로 해변가가, 수영장 해변가가 바로 같이 있습니다. 자, 여기 리셉션 옆에는 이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자, 이런 느낌. 옆쪽은 이렇게 좀 막혀 있네요. 와, 갑자기 밖에 비가 옵니다. 두바이의 비라니. 와, 이거 보세요. 비가 옵니다. 근데 뭐야? 그럼 물을 뿌리네요. 비가 오는 게 아니라 물을 뿌리는 거였습니다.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타깝게도 view가 엄청 좋진 않아서, 자, 저렇게 파란 하늘은 판넬입니다. 아직 옆에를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이쪽은 아직 덜 져진 것 같아요. 마찬가지. 야, 이제 해변가로 갑니다. 와, 여기 앉아가지고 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경을 좀 하고요. 음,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는 자리가 있네요. 자, 옆에는 아직 개발이 덜 됐네요. 자, 저녁 야경 보러 잠깐 나왔습니다. 와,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te diga.
밤에 나와봤습니다. 야, 물가 쪽을 가보면 이렇게 지금 겉에 보이는 게 다른 섬도 보이는데 깜깜해서 잘 안 보이네요. 아, 호텔 로비에서 한 네 시간 동안 이전 영상 편집하고 이제 마지막 짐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기 위해 왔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잠깐 운동하고 얼른 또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이 다시 밝았습니다. 오늘 열한 시 체크아웃 하기 전에 잠깐 식사하고 바깥 잠깐 둘러볼게요. 이렇게 식당이 있네요. 네, 그럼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음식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뷔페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아침을 먹고 체크아웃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비가 오는 걸 만들었는데 이쪽 사람들은 비를 맞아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사진을 찍네요. 자, 식사도 마쳤고 이제 한 시간만 있으면 체크아웃입니다. 여기가 특이한 게 섬의 그 조감도랑 이런 걸 보면은 엄청 크게 만들어 놨는데 아직 뒤에는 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딱 여기 보이는 건물들 요 정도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제 밤에 물어보니까 이게 사람 많이 올 때는 한 이천 몇백 명 정도가 온다 하더라고요. 거의 그러면 꽉 찰 것 같은데 여기는 두바이에서 완전히 다른 나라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배 타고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그래서 이 두바이는 섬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나라마다 섬에 있는 섬의 나라마다 이름을 다 붙여놔가지고 거의 컨셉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상에 보면 나중에 한국, 뭐 남한, 북한 다 있던데 거기는 어떤 것들이 들어서게 될지, 그리고 아직은 운영하고 있는 섬이 몇 개 없는데 이게 두바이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활성화가 되고 하면은 나중에 땅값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더 높은 가격에 섬을 통째로 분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바다 색깔 한번 보세요. 이런 거가 지금 지도상에 있는 또 다른 섬이에요. 작정하고 헤엄치면은 금방 갈 수 있겠다 싶을 정도이고, 아, 여기 또 다른 섬이 하나 있죠. 저쪽에 또 있고요. 그리고 저기 뒤에는 이렇게 타워 크레인 보이는 것처럼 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양쪽으로 보이는 해변가가 지금은 다인 것 같은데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여기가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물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물을 한번 만져보면 이게 물이 조금 찰 것 같은데 지금은 날이 조금, 조금 추워진 편이라서 어, 물에 들어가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햇살이 좋아서 선탠을 즐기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도 옆에 가서 잠깐 햇빛 좀 쐬다가 이제 체크아웃하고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배를 타고 다시 떠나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빠르게 보트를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는 건 속도가 좀 빨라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